안녕하세요. 별별사랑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여행도 못 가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음대로 못 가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우리 단골 여기 돈가스집에 왔어요. 이렇게 돈가스 나오기 전에 이렇게 사장님께서 단골이라고 이렇게 서비스로 이렇게 샐러드도 맛있게 주셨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깔끔하죠? 너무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죄송해요. 저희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되게 상큼해. 아,
맛있게 드세요.
오늘 미세먼지가 심하니까 여러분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 케이에프 구십사 쓰셔야 돼요. 음, 맛있어. 되게 상큼해. 제 얼굴은 그만 찍으세요.
식사하세요.
여기 찍으세요, 여기. 이렇게 견과류도 많이 들었네. 견과류도 되게 많이 들었어. 여러분, 아, 맛있겠죠? 이렇게 수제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김도 모락모락 나고 엄청 큰 왕, 왕 돈가스입니다.
어유, 네. 네. 예.
여러분 죄송해요. 저만 먹어서.
여기.
감독님 맛있게 드세요.
예, 썰어 드릴까요? 응? 아니, 썰어 드릴게요.
와, 진짜 먹음직스럽죠?
어유.
이제 배고파서 좀 먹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저만 먹어서.
예, 일단 썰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와, 돈가스가 되게 크고 바삭바삭해. 바삭바삭해. 그죠?
음.
완전 수제, 직접 만드신 수제 돈가스입니다. 어, 힘들어.
자. 아 하세요.
드셔보세요.
어, 여러분, 아 하세요. 맛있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감독님 이제 드세요.
맛있어요?
음. 저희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